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대금 결제 조건에 관해서 Terms of Payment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내용이 큰 줄기에서는, 큰 흐름에서는 뭘 얘기하고 있는 거냐요? 걸까요? 우린 지금 무역계약의 그 8대 <coughs> 조건에 관해서 <coughs> 잠깐만요. 알아보고 있는데요. 무역계약의 8대 조건이라는 게 뭐냐? 뭘까요? 무역계약의 8대 조건이라는 거는 최소한의 무역계약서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건들을 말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최소한의 기본 조건 그러면 8가지 해서 8대 조건이다. 그렇게 제가 이름을 붙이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러한 8대 조건에 관해서 협상하고 계약서에 기재하기 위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8대 조건 그러면 한번 기억해 보실까요? 뭐뭐가 있었을까요? 품질에 관한 조건, 그 다음에 수량에 관한 조건, 그 다음에 가격에 관한 조건, 대금 결제에 관한 조건, 그 다음에 선적에 관한 조건, 포장에 관한 조건, 그 다음에 보험에 관한 조건, 클레임 해결에 관한 조건, 이러한 8가지 조건을 말하는 것이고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내용은 이러한 8가지 조건에 대해서 협상을 하고 계약서에 기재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들을 간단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각 그 조건별 자세한 내용은 이제 계속 강의가 진행되는 동안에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이 8대 조건 중에 어떤 내용들을 알아봤냐면, 첫 번째, 품질에 관한 조건을 협상하기 위한 기본적인 내용, 그 다음에 수량에 관한 조건, 그 다음에 가격에 관한 조건까지 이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 오늘은 그 네 번째 대금 결제 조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대금 결제 조건이다라는 거는 뭐냐면 셀러 입장에서는 대금을 회수하는 방법이 되는 거고요. 바이어 입장에서는 대금을 결제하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예요. 셀러 바이어 입장이 항상 이렇게 대립이 되잖아요. 생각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셀러 입장에서 어떠한 결제 방식을 주장을 한다 그러면 셀러한테는 유리하겠지만 반면에 바이어한테는 불리할 수 있죠.
바이어가 어떤 방식을 주장한다 그랬을 때 바이어한테는 유리할 수 있지만 반대로 셀러한테는 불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살아갈 때도 그렇잖아요. 그죠? 뭐 친구 사이에 아니면 연인 사이에 또 이렇게 보면 한쪽에서 막 뭘 이제 강력하게 얘기를 하면 자기한테는 좋으니까 주장을 하지만은 상대방한테는 그게 별로 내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대금결제 조건은요, 사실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조건이란 말을 붙이고 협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왜요? 서로 간에 유불리가 다르니까. 그럼 이러한 결제 조건은 왜 여러 가지가 생겼느냐? 그거는 거래 상대방 서로 사이에 어떠한 관계의 문제, 어떠한 그 힘의 문제, 아니면 어떤 상황 논리에 의해서, 아니면 정부의 어떤 정책에 의해서 여러 가지 결제 조건이 그동안 이렇게 사용이 되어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적인 결제 방식은 크게는 딱 세 가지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뭐 어려운 얘기들은 아니에요. 그렇죠? 왜요? 국내 거래 같은 경우에 보세요. 기업체들 간에 거래할 때, 아니면 그러니까 B2B로 거래할 때, 아니면 B2C로 거래할 때도 보면 여러 가지 결제 수단들이 있잖아요. 그죠? 현금으로 할 수도 있고, 카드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현금을 현금채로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은행을 통해서 송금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음을 쓰는 경우도 있고요. 어떨 때는 이렇게 보증서를 발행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아니면 서로 간에 거래 상대방 간에 어떠한 그 영향력에 의해서, 힘의 논리에 의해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무역거래도 마찬가지다라는 거죠. 몇 가지가 있다고요? 세 가지. 사용하고 있는 방식은 세 가지다. 근데 이 지급 조건이 왜 중요하냐? 왜 결제 조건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냐면, 수출상의 입장에서는 가장 최대 이슈는 뭐예요? 대금을 안전하게 회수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셀러 입장에서 매우 중요하다. 바이어 입장에서는요, 돈을 지급을 하는데 잘못 먼저 지급했다가 나중에 물건을 못 받을 수도 있고, 물건을 받긴 받았는데 계약서와 다른 내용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물론 뭐 소송으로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건 너무 힘들고, 번거롭고, 그 다음에 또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결제 조건을 보면은요, 크게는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가 여기 나와 있는 송금 방식. 이거를 보통 우리는 T/T 방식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Telegraphic Transfer, T/T, T/T, 예, T/T 줄여서요. 그 다음에 이제 추심 방식이다 라는 게 있어요. 추심 방식이다. 추심 방식이라는 건 뭐예요? 추심이란 말을 이해하셔야 되는데, 추심이라는 거는 뭐죠? 예, 남의 돈을 대신 받아주는 거. 이게 추심이잖아요. 그쵸? 그죠? 우리나라에서 추심하는 분들 계시죠? 그 무서운 아저씨들. <laughs> 조 뭐라고 얘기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죠? 예, 유난히 형님, 자기들끼리 큰 소리 많이 하고 인사를 잘하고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예. <laughs> 남의 돈 대신 받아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50%씩 반반씩, 예, 나눠갖고 뭐 그런 거. 은행 마찬가지예요. 무역에서도요. 셀러 입장에서 물건은 바이어한테 주고 돈은, 예, 은행한테 부탁을 해서, 힘센 은행한테 부탁을 해서 은행으로 하여금 대신 받아주세요 라고 하는 방식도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추심 방식이에요. 간단해요. 예, 물건 먼저 보내주고 셀러 입장에서 물건 보내주고 물건을 보냈다는 그 관련되는 증빙 서류들을 딱 추려가지고 은행에다 갖다만 주면 돼요. 그러면 은행에서는 일정 수수료를 받는 조건으로 그 바이어의 은행에다가 그 서류를 보내주고, 내 바이어 은행은 바이어한테 서류를 전달해주고 돈을 받아가지고 은행으로 전달해주면 우리나라 은행에서는 여러분들한테 그 돈을 대신 받아준다라는 거죠. 간단한 거죠. 추심이라는 거는. 아까 송금이라는 건 뭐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그렇죠? 예, 여러분들 계좌로 돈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LC라는 거는요. 간단하죠. LC라는 것도 간단해요. LC라는 거는 이것도 이제 후불 거래일 때 사용하는 건데요. 후불 거래일 때 상대방을 너무 이제 바이어를 못 믿는 거예요. 돈을 안 줄 것 같으니까 바이어는 정말 외상으로 물건을 달라 그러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외상은 줄 수 있는데 그러나 조건이 있다. 조건이 있다. 내가 물건 보내기 전에 네가 먼저 나한테 네 은행을 통해서 외상값은 네 은행이 나한테 직접 주겠다라는 확인서를 하나 보내줘라. 그럼 내가 그 확인서를 믿고 물건을 확인서를 받으면 물건을 바로 보내줄게. 이러한 방식이 LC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LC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수입상의 부탁을 받은 수입상의 은행이 수출상한테 발행해주는 물품 외상 대금에 대한 지급 확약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LC는 지급 확약서다. 조금 더 길게 얘기하면 수입상의 은행이 발행하는 지급 확약서다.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면 수입상의 은행이 수출상에게 발행하는 조건부 지급 확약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지금은요, 신용장 그러면 아, 내가 쟤한테 외상을 줘야 되는데 불안하니까 아, 바이어한테 얘기해서 네 은행에서 확인서 하나 받아줘. 그랬을 때 그 확인서가 바로 뭐냐면 LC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용장이라는 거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우리가 접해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가장 일반적인 거는요, 어떤 집에서 어떤 가족에서 오빠가 여동생한테 돈을 꿔달라는 거예요. 돈을 꿔달래요. 근데 여동생이 평소에 오빠의 모습을 보니까 아이씨, 혹시 띄어먹을지도 몰라, 불안해. 그랬을 때, 근데 또 안 꿔주자니 후환이 두려워. <laughs> 오빠가 막 또, 그죠? 막 구박할 것 같아. 안 꿔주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빠, 내가 꺼지긴 꺼질게. 꺼지는데 오빠, 아빠한테 가서 확인서 하나 받아와. 그랬을 때 아빠가 발행해주는 확인서, 그게 바로 뭐냐면 그것도 LC예요. 그러니까 아빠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한 장 확인서를 써주는 거예요. 야, 딸내미, 오빠한테 돈 꿔줘. 근데 걱정하지 마. 그 돈은 아빠한테 요구하면 아빠가 직접 지급할게. 라는 거를 말이 아니고 이렇게 서류로 하나 만들어서 확인서 해가지고 써주는 거예요. 아, 그것도 신용장이에요. 간단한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 결제 방식이 있기는 하지만 개념은 너무 간단하다. 그 다음에 거래 절차도 사실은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송금 방식 같으면은 물건을 보내기 전이나 아니면 후에, 그건 서로 합의하기 나름이고요. 그래서 송금 방식 그러면 선불이냐 후불이냐를 둘 사이에 또 합의를 봐야 돼요. 그래서 계약서에도 송금 방식 T/T 이렇게만 써놓으면 안 돼요. 선불이다 후불이다를 써놔야 된다고요. 그럼 어쨌든 송금 방식으로 결정을 하게 되면 돈은 <clears throat> 선불이든 후불이든 돈이 들어올 때는 수출상의 계좌로 딱 입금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쵸? 왜요? 예, 그냥 선불이면 셀러 입장에서는 좋은데 바이어 입장에서는 불안하고, 그쵸? 그 다음에 후불이면은 셀러 입장에서는 불안하지만 바이어는 예, 아주 행복하겠죠. 그쵸? 너무 극단적으로 선불이냐 후불이냐가 에 따라 가지고 너무 극단적으로 호불호가 달라진다. 안정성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론적으로 따지면 이 송금 방식으로 합의한다는 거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현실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에요. 왜요? 이게 간단하거든. <laughs> 돈 받는 게 간단하다고요. 그 다음에 또 보면 제품을 거래하는 데 있어서 왜 송금 방식이 많냐면 간단하다, 심플하다라는 것도 있지만은요. 또 하나는 거래에 있어서, 특정 거래에 있어서, 어느 한 거래에 있어서 힘의 균형이 비슷한 경우들이 많지가 않아요. 오히려 셀러가 힘이 세든, 그러니까 seller's market, 물건이 엄청 셀러 입장에 잘 팔리는 거야. 아, 그럴 때는 셀러는 선불 아니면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에는 셀러 입장에서는 꼭 팔아야 되는데 바이어 입장에서는 선택의 여지가 많아. 꼭 그 회사 아니라도 살 때가 많아. Buyer's market이야. 그럼 그때는 후불 아니면 안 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잖아요. 저울도 균형추가 이렇게 딱 맞춰지는 경우보다는 어쨌든 한쪽으로 기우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간단하고 그 다음에 추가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그 협상에 있어서 힘의 균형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송금 방식들을 간단하니까 많이 쓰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정신을 딱 차려보니까 아이씨, 후불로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셀러 입장에서 너무 불안해. 이럴 때 조금 더 안전한 게 뭐냐면 추심이라는 거예요. 왜요? 외상은 외상이, 추심은 외상이에요. 추심이나 L/C 방식은 다 외상이에요. 외상은 외상이지만 추심 방식 같은 경우에는 외상 대금을 은행을 통해서 회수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전하다는 거죠. 여동생 입장에서 오빠한테 직접 돈 받기로 하고 외상을 주면 불안하죠. <laughs> 근데 그때 아빠를 끌어들여서 아빠가 대신 받아줘. 이거나 마찬가지예요. 그 아빠가 야, 돈 갚어. 힘센 아빠가. 아, 그럼 조금 더 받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 방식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것도 만약에 불안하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LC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추심 방식 같은 경우에도 바이어가 은행한테도 대항을 하죠. 아, 나 입금 못해. 그럼 그건 또 못 받는 거예요. 셀러 입장에서는. 그럴 때 LC는 뭐냐면 은행이 자기가 줄게, 내가 줄게, 걱정하지 마 라는 확인서를 써준 거니까. 다시 말하면 셀러 입장에서는 물건은 바이어한테 외상으로 먼저 주고 돈은 은행에서 받는 거니까 안전하다는 거죠. 그쵸? 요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다시 T/T 방식 후불이라는 거는요, 선불은 제외하고 후불이라는 거는 딸내미 입장에서 오빠한테 돈 꿔줄 때 오빠를 믿는 거예요. 아니, 오빠가 엄청 무서웠든지 어쨌든 오빠를 믿는 거예요. 오빠 믿고 꿔주는 거예요. 오빠, 오빠 통장으로 입금시켜줄게. 나중에 내 통장으로 입금시켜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빠를 믿는 거죠. 오빠가 평소에도 믿음직했죠. 근데 가만 보니까 오빠가, 아니 뭐야, 가끔 뭐, 응? 돈 꿔달라고 돈 꿔달래서 안 갚은 적도 있고, 아 불안해. 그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빠, 내가 지난번 같이 오빠 믿고는 못 꿔주겠어. 이번에는 꿔주긴 꿔주는데 받을 때는 아빠한테 부탁해서 아빠가 오빠한테 얘기할 거야. 그러면 아빠한테 돈 드려. 난 아빠한테 받을게. 그거예요. 그거. 조금 더 안전하잖아요. 그죠? 그다음 LC라는 방식은요. 아, 아빠한테 부탁을 했는데도 아빠도 못 받아줬어. 그랬을 때는 이번에 아빠한테 압박을 가하는 거죠. 그쵸? 아빠가 확인서 써주면 오빠한테 꿔줄게. 오빠한테는. 오빠, 아빠한테 확인서 받아와. 그럼 내가 꿔줄게. 그러면 송금 방식 외상, 추심 방식도 외상, LC 방식도 외상이지만 셀러 입장에서는 대금 회수의 안정성에서는 엄청 차이가 난다는 거죠. 따라서 결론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협상을 하실 때 어쩔 수 없이 후불로 하시더라도 송금 방식이 제일 위험하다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후불 중에서도 바이어가 송금 방식 후불로 하자. 그러면 그때는 일단은 안 돼. 여러분들이 제일 안전한 건 뭐예요? LC. 똑같은 후불이지만 LC니까 LC 방식으로 해. 이렇게 협상을 한번 딱 해보는 거예요. 그 협상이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LC 방식도 거절을 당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그 다음에 야, 그럼 추심 방식으로 하자. 내가 외상은 주는데 나중에 돈 회수할 때는 은행을 통해서 회수할 거야. 네 은행으로 입금시켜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죠. 뭐 죽을 각오로 일사각오의 <laughs> 결의를 가지고 <laughs> T/T 방식 후불로 하는 거죠. 뭐. <laughs> 근데 T/T 방식으로 후불로 했다가 돈 못 받은 사람들 적을까요? 많을까요? 많아요. <laughs> 근데 아주 안 주지도 않아요. 아주 안 주는 건 그건 완전히 사기꾼이고요. 애초부터 그건 본질이 사기꾼이고. 근데 이제 그거죠. 예. 어디 들어갈 때 다르고 나올 때 다르다고 바이어 입장에서 일단 물건 받고 나면, 예, 마음이 느긋해지는 거죠. 그래서 계약서에 있는 송금 날짜 안 지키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까 늦게 입금하거나 아니면 일부만 입금하거나 아니면 쓸데없는 트집을 자기가 잡아가지고 대금을, 예, 깎자고 얘기하거나 그래가지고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근데 되게 무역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되게 송금 방식으로 해요. 예. 선불 아니면 후불. 어떤 회사는 그런 회사도 있어요. 송금 아니면 수출 안 해. 그래가지고 여러 기회들을 놓치는, 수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경우들도 많아요. 예. 근데 반면에 또 후불로 줬다가 에이, 생긴 거 보니까 멀쩡한 애인데, 응? 첫 수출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외국 사람들 만나고 뭐 그런 분위기 좋고 그러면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에이 뭐 믿을만 하지 뭐, 아유 한국 사람한테 당한 거 이제 지겹다 야, 아유 나 수출이나 하지 뭐, 뭐 마음도 조급하고, 그러니까 탁 후불로 했다가, 예, 못 받거나 늦게 받거나 일부만 받거나, 엄청 머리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 결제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좀 하셔야 돼요. 근데 어렵진 않아요. 제가 설명드린 건 이해가 되시죠? 그쵸? 예, 결제 조건 그러면, 예, 어떻게 대금을 주고받을 것이냐? 그 방법에 대한 얘기고, 그 방법 혹은 수단은 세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송금이냐, 추심이냐, LC냐. 근데 송금은 선불과 후불이 있고 추심이나 LC는 후불이다. 그래서 선불로 받기로 하면 그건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 여러분들이 고민이 딱 되는 거는 이제 후불일 때가 문제예요. 왜냐하면 바이어가 후불 아니면 나 계약 안 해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때 생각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협상할 때. 그래서 가장 후불 방식 중에 안전한 거는 LC, 그 다음에 또 추심이란 방식도 있고 송금이란 방식도 있다라는 거죠. 요 얘기는요, 제가 이 계약이 전반적으로 다 끝난 다음에 결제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나 어쨌든 지금 요 개념만 갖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진도가 나가신 거예요. 혹시 모르셨다면. 예. 아마 추심이라는 말을 잘 모르셨을 거예요. 이런 방식은. 간단한 거예요. 은행을 통해서 받는 거예요. 은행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약간의 수수료를 받고. 아니, 수수료 그러지 뭐 얼마 되지 않아요. 뭐 한 10만 불 된다 그러면 한 몇만 원 정도? 예. LC 같은 경우에도 수수료 많지 않아요. 예. 그것도 뭐 한, 1억이다 그러면 한 1, 20만 원? 뭐 그 정도 될까? 그것도 뭐 은행마다 다르니까 또 신용도에 따라 또 다르고 다 다른 거니까요.
그래서 이 세 가지만 딱 잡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개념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용장이다. 이게 뭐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믿을 만한 삼자가 내가 돈 줄게. 내가 돈 줄게. 나 믿고 돈 꿔줘. 라는 거를 확인서를 써준 거예요. 확인서. 그래서 letter of credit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추심 방식이라는 거는 이것도 외상은 외상이지만, 예, LC처럼 확실하진 않지만, 예, 은행에 부탁을 해서 은행에 개입이 돼서 해주니까는 조금 낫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송금 방식, 이거 제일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턱 열쇠 맡겨놓고 그냥 알아가지고 가져가. <laughs> 그 다음에 알아가지고 돈은 네가 때 되면 줘. 예. 엄청 위험하죠. 그래서 가정으로 따지면 돈 꿔줄 때 오빠 믿고 꿔줄게. 나중에 입금해줘. 송금 방식. 오빠 조금 불안하니까 그렇게는 못하겠고 아빠한테 부탁을 할 테니까 아빠한테 돈 드려. 난 아빠한테 그 돈 받을게. L/C 방식은 아빠한테 확인서 받아와. 나는 돈은 오빠한테 꿔주지만 받기는 은행한테 받을게. 가장 안전하다는 거죠. 후불 중에. 물론 LC도 선불보다는 예, 안전하지 않겠죠. 그죠? 선불이 제일 좋죠. 제일 안전하죠. 그죠? 예. 이해가 되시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대금 결제하는 방법, 결제 조건의 개념, 결제 방법, 위험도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쵸? 예, 내일 또 이제 자세하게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아주 디테일한 내용은 별도의 시간을 갖고, 충분한 시간을 갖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제 연말이네요. 그쵸? 며칠 안 남았네요. 예, 정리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새해에는 예, 더 좋고 더 번창하시고 더 건강하시기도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요새 조회수가 그렇게 늘지가 않아요. 예. 들어보시고 괜찮다 생각하시면 많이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